양치는 해야 되지.
혜정이가 사준 달바야.
네.
달바 화이트 트러플.
급식실에 갔는데 밥이 없는 거야.
그죠? 자, 내 피부 이제 광택이 날 거예요.
아무도 없고. 찔통이 난 거야. 그치. 스파이더맨 장갑을 그 달래가지고 <laughs> 올려보냈어.
뭐해?
몇 번 해야 되는 거야? 안 나오잖아.
뭘 안 나와 계속 눌러.
누른다고. <laughs> 잠깐만.
아, 뭐 하는 거야?
그렇게 하고 나니까
야.
나?
가가지고 시계 근처에서 과묵해지는 거야.
지금 누르는 거 안 보여?
내가 먼저 1등으로 끝내고.
야, 가만 있어봐. 나오겠지. 새 거라서 그래. <laughs> 근데 왜 안 나오냐? 야, 이씨. 막혔어? 아, 고장인가 봐. 야, 누르는 거 안 보여, 너 지금?
아니, 뚜껑을 잠깐만 열었다가 다시 닫아봐.
잠깐만, 안 나오는 거야. 나 지금 나 나오는 거라고 해줘야 되는 거야? 아, 손 아파, 이거. 봐봐. 야, 진짜 안 나와. 야, 왜 이래, 이거?
줘봐.
막혔나 봐. 야, 네가 그 상태로 뿌려봐. 너가 그렇게 해놓고 나 얼굴에 뿌려봐. 어, 나오네.
네가
아, 뭐야, 이거? 아우, 깼나, 야.
약한 척하기는.
좋아. 응, 봐봐.
아, 그만해! 세수를 하고 있어. 무식하게 저렇게.
자, 얼굴에 이제. <laughs> 광나?
거울이야.
어디? 어우, 예, 좋아요. 지금 얼굴에 블링 블링 광이 나고 있어요.
아우.
세럼 승무원 아주 좋아요. 반짝반짝해?
광나 거울이야.
아, 좋아, 좋아.
전 거울.
Thank you, thank you. 사랑합니다. Thank you. 커트. 좋아.